자살로 생을 마감한 야구계의 전설 하일성에 대해 알아보자. 천구백사십구 년 이월 십팔 일 서울 종로 출생, 성동고와 경희대를 거쳐 야구선수로 활동했지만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접고 체육교사를 거쳐 천구백칠십구 년 동양방송에서 해설을 시작했다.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으로 방황했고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기도 했다. 이후 케이비에스에서 오랜 시간 마이크를 잡으며 야구 몰라요라는 유행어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해설은 예측과 분석이 뛰어나 족집게, 하작두라는 별명을 얻었고 특히 이천육 년 더블유비씨에서 점수까지 맞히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케이비오 사무총장을 역임하며 한국 야구 발전에 힘썼지만 현대 유니콘스 매각 문제 등으로 논란도 겪었다. 사무총장 시절 넥센 히어로즈의 고척 스카이돔 입주를 약속했지만 졸속 추진으로 돔구장이 팬들에게 외면받는 결과를 낳았다. 해설 복귀 후에도 건강 악화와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야구 몰라요가 농담이 아니라 진짜 모른다는 비아냥까지 들었다. 결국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N과 재계약 실패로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가장 큰 논란은 사기 혐의였다. 이천십오 년 지인에게 삼천만 원을 빌리고 갚지 않아 피소됐고 이천십육 년에는 엔씨 다이노스 김경문 감독을 통해 아들을 입단시켜주겠다며 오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또 고소당했다. 하일성은 돈을 받은 건 인정했지만 입단 약속과는 무관하다고 부인했는데 이런 사건들은 그의 명예를 크게 훼손했다. 이천십육 년 구월 팔 일 송파구 사무실에서 목을 맨 채 발견된 그는 빌딩 매각 사기로 십억 원 넘는 세금과 사채 빚에 시달렸다고 한다. 아내에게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문자를 남겼고 소속사 대표에게 남긴 편지엔 명예실추로 힘들었다는 심경이 담겨 있었다. 그는 야구 팬들에게 야구 몰라요로 기억되는데 이 말은 야구의 예측 불가능함을 뜻하며 그의 인생에도 맞닿아 있는 듯하다. 그의 뛰어난 해설과 야구에 대한 열정, 한국 야구의 추억 속에 영원히 기억될 이름이다.